지금 문제는 O하고 I란 애들이 지금 AB하고 AC가 같은, 자, 꼭지각이 80도인 이등변 삼각형에서 O는 뭐래? 외심이고요. I는 내심이래. 그쵸? 그랬을 때 IC 딱 갖다 놓는 순간 우린 뭐가 돼야 돼? IC는 각 C의 이등분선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요. 그치? 맞아요? 그 다음에 O하고 D를 연결했는데 잘 봐 얘들아. AD라는 길이랑 DC라는 길이가 같고 O하고 연결이 됐어. 그치? 그럼 D라는 점은 무슨 점이 돼야 될까? 수선의 발이어야 돼. 왜냐면 AD의 중점과 AC의 중점 D하고 외심을 연결했다면 얘는 외심의 작도하고 같기 때문에, 맞아요? 선생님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 얘들아? 자, 이렇게 삼각형 ABC가 있는데 O라는 점이 있어. 그럼 O라는 점이 만약에 이렇게 O라는 외심에서 수선을 내려그으면 당연히 얘네들 뭐가 돼야 될까? 길이 같아야 되겠지. 반대로 이렇게 삼각형 ABC가 있는데 이 중점에서부터 BC의 중점하고 O를 연결했다. 그럼 얘네들은 무조건 어때야 돼? 수직이 돼야 된다. 이런 거지. 그치? 작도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지금 O 요 각은 몇 도가 돼야 된다? 90도가 된다. 우리가 원하는 건 요 삼각형에서 요 각을 얘기한 거니까. 그치? 자, 꼭지각이 80도야. 각 B하고 각 C 합은 100도. 그럼 각 C 전체 각의 크기는 몇 도? 50도. 그럼 IC가 뭐였으니까 각의 이등분선이다 보니까 ICD라고 하는 요만큼의 각은 몇 도가 돼야 돼? 25도. 여기는 90도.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DEC라는 이 각은 몇 도가 돼야 돼? 65도. 이렇게 돼야 되는 거 맞아? 이해갑니까?